네, 다음 부등식을 푸시오. 부등식을 풀래요. 딱 봐도 다 3으로 맞춰주면 될 것 같죠? 그러면 한번 맞춰볼게요. 이렇게 다 맞춰줬어요. 지금 밑이 0보다 크잖아요. 밑이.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고 그대로 비교하면 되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가 플러스 2 해주고 플러스 2 해주고 플러스 2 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얘와 얘를 수직선상에 그려보면 마이너스 3분의 4가 더 크죠? 더 작아야 하고 얘는 포함해서 더 커야 하니까 여기 이 구간이 정답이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부등식에 대한 얘기가 나와서 잠깐 더 이상 이제 설명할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설명을 좀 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제가 쓰는 글이 뭔지 다 이해가 된다면 그냥 넘어가시면 되세요. 네. 주의해야 할 사항들을 지금 쓰고 있는 거거든요. 실수는 제곱하면 방정식이랑 부등식을 할 때 낚이지 않아야 될 것? <laughs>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랑 그냥 실근, 이건 구별하셔야 돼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은 이렇게 구해야 되죠? 근데 그냥 실근은 중근을 포함하기 때문에 이렇게 구하셔야 됩니다. 문제에서 주어지는 단어를 잘 보세요. 또 뭐가 있을까? 또 연립방정식, 연립한다는 것.
그리고 또 y는 이런 게 있을 때 얘는 치환하면 범위 발생하죠. 치환해도 범위 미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얘는 이런 그래프로 범위가 발생하죠. 근데 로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래프로 전체 범위이기 때문에 범위가 따로 발생하지 않아요. 그리고 얘의 경우에 만약에 밑에 미지수가 있는 문제라면 이 세 가지를 모두 고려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밑에 미지수가 있는 문제가 나온다면 이 세 가지를 모두 고려해서 답을 다 OR로 써주셔야 돼요. 제가 말하는 내용이 뭔지 모른다면 <laughs> 꼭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로그를 쓸 때는 밑이 0보다 크고 d 1이 아니어야 하고 진수가 0보다 커야 한다. 이 세 가지 조건도 무조건 함께 고려가 되어야 합니다. 무조건 문제 풀기 전에 이거를 적고 시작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만약에 문제에서 양수 조건을 걸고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면, 최소값을 구하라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산술기하 문제를 생각하셔야 돼요. 산술기하겠구나. 그러니까 문제에서 가령 이런 조건들이 있어요. 네, 이런 조건이 있으면 산술기하를 고려해서 이걸 써야겠구나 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조건들이 많으니까요. 꼭 그리고 문제에서 여기도 그렇지만 이렇게 부등호가 얘는 등호가 있고 얘는 등호가 없었어요. 나중에 답 쓸 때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주의하셔야 돼요. 나중에 답 쓸 때 저 부분을 꼭 고려하셔야 되세요. 그리고 아까 여기서 이 밑이 1보다 크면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일 텐데 아까 문제처럼 밑이 0과 1 사이에 있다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죠. 네, 부등호의 방향이 바뀝니다. 지금 얘는 밑이 0보다 커서 그대로 내려왔지만 만약에 이렇게 됐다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해요. 끝입니다.